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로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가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나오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악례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그 친구를, 각 사람이 그 이웃을 도륙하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에 백성 중에 삼천 명가량이 죽임바 된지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그 아들과 그 형제를 쳤으니 오늘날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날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직 예수입니다. 오직 우리는 예수입니다. 다른 신은 우리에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지파처럼 헌신하라입니다. 애굽의 종살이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은 사백 년 만에 홍해를 건너 광야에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광야 생활로 원망과 불평을 하게 되었고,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우상이란 무엇입니까? 금송아지 우상이란 황금 만능주의 신앙입니다. 금송아지 우상의 특징은 양다리 신앙입니다. 둘 다 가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도 갖고 또 세상적인 복도 가지려고 하는 것이 양다리 신앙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그 고리를 받아 부어서 각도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멘. 자, 아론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그 금고리를 다 모아가지고 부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각도로 새겨가지고 정교하게 만들어서 세워놓고 이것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다 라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섬기는 신앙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도 여러 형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나라와 민족들이 자기들의 잇 조상들이 대대로 섬겨온 우상을 섬기는 재질과 하나님의 백성이 섬긴다는 우상이란 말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섬기는 우상은 금송아지 우상이라고 합니다. 오늘날 금송아지는 탐심입니다. 물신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양다리 우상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남편이 있는 여자가 바람을 피우는 것과 남편이 없는 여자가 바람을 피우는 것의 차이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도 예수님을 한 남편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버리고 바람을 피우는 것과 같은 것이 바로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계명 중에 제일 계명에서 말씀하시는 우상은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라도 섬기지 않겠지만 제이 계명은 누구나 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이 계명은 하늘이나 땅이나 물속에서 아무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시면서 만일 이 계명을 어기는 자는 자손 삼, 사대까지 저주를 내리시겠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끊지 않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삼, 사대입니다. 우상을 버리면은 천대까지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무섭고 분명한 하나님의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이 계명을 지키는 그리스도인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물론 지키기 어려운 현실과 우리의 육적인 요소들로 인한 마귀의 미혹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금송아지 우상에 대한 영적인 지식이 부족함으로 제일 계명과 제이 계명의 차이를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삼, 사대에 이르기 전에 끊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상에서 유형적인 우상이 있고 무형적인 우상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유형적인 우상에 대해서는 쉽게 알고 있지만 무형적인, 즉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에 대해서는 잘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우상은, 무형적인 우상은 우리 마음과 생각 속에 있습니다. 무의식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로 대표적인 우상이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무형적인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자기 자아와 교만도 여기에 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지라도 자식이 우상이라는 말에는 별로 동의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혼합된 경배가 우상입니다. 본문에서의 금송아지 경배가 어떤 혼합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예배 후에 앞으로는 목사님들의 축도에서 이런 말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이름과 마리아, 석가와 마호메트와 모든 신의 이름으로 축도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론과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드린 경배는 우상 숭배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정해진 방법과 율례대로 경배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있는 일반적인 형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다른 신도 섬기는 것입니다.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든 후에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아, 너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같이 아론 제사장이 혼합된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금송아지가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낸 바로 그 하나님인 것처럼 금송아지를 경배했습니다. 그것은 혼합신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아론이 보고 그 앞에 단을 쌓고 이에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자, 아론 제사장이요 앞장서서 우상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 앞에 단을 쌓, 쌓아놓고 그리고 공포했다는 것입니다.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은 이 주일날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그 앞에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어놀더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예배와 무엇이 다릅니까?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또 화목제를 드리면서 우리도 먹고 앉아서 뛰어놀고 있지 않습니까? 화목제를 하나님과 평화를 나누고 성도들과 화목을 나누는 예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정해진 율례대로 똑같이 우상에게도 경배했음을 말합니다. 이것은 더러운 혼합, 바벨이었습니다. 절일은 오늘날은 주일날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벨은 이미 창세기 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하늘에서 땅으로 강림하셔서 허물어 버렸습니다. 인간에게 첫 번째 노아 홍수 사건이 있었고 바벨탑을 무너뜨린 사건은 두 번째 하나님의 진노였습니다.
오늘날 종교, 사상, 문화, 각종 문화의 명목으로 우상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질 만능주의, 인본주의와 혼합주의가 우상 숭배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따르며 부르심에 순종합시다. 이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레위 지파였습니다. 우상을 무너뜨릴 때 오늘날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고 하십니다. 헌신이란 말은 하나님이 우상을 죽일 때 처음으로 사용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한, 하나님이 또 질투까지 하신다고 한 다른 우상을 섬기면은요, 하나님은요 질투하시고요, 이 우상을 우리가 무너뜨릴 때 하나님은 헌신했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무너뜨림으로 우상을 죽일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였노라고 오늘 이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첫 열매가 레위 지파였습니다. 민수기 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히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오늘 이 민수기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오늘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말씀을 여러분들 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레위 지파가 우리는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나님은 일컬어 주신 것입니다. 이럴 때 오늘 하나님의 것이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의 셋째 아들인 레위 지파가 어떻게 하였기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첫 열매가 되었습니까? 영원한 제사장 지파가 되어 하나님께 헌신하는 지파가 되어 오늘날까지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맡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는 두 가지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시내산 위에서의 장면이고 또 다른 하나는 그 산 밑에서의 일어나는 장면입니다. 산 위에서의 장면은 아주 영광스럽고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과 그 기구를 만들 수 있는 식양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두 돌판에 십계명을 기록하실 때 산 밑에서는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애굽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라고 숭배를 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 아론이 주도했다는 것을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목회자들이 이 우상 섬기는 것을 주도한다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아론에게로 가져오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그 고리를 받아 부어서 각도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 하는지라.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요, 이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신이다 라고 이렇게 일컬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와 똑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금송아지 탐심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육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은요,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모세의 중보 때문에 멸하지 않고요, 레위 지파를 통하여서 부모나 형제나 우상을 처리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을 지체하고 계실 때 이 땅 교회에서도 아론이 주도한 것과 같이 목사, 장로, 지도자들에 의해 지금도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에 의해 금송아지 우상들이 만들어지고 그것에 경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자, 우상 숭배는요, 자기와 가족을 죽이는 행위라고 분명히 여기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금송아지가 오늘 물질입니다. 황금 만능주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려고 하면은요, 자기를 스스로 찌르는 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상 숭배가 바로 나를 죽이고요, 나의 가족을, 나의 자녀들을 죽이는 행위가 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직 예수 생명의 말씀으로 살지 않는다면 아담의 후손들인 우리도 똑같은 복사판일 수밖에 없습니다. 레위인은 헌신하여 하나님의 저주에서 회복이 되었습니다. 레위인은 창세기 삼십사 장에서 히위족속인 추장인 세겜에게 여동생 디나가 강간을 당하자 하나님의 신성한 할례를 히위족속에게 행하게 하여 복수를 하고 형제들과 살인죄를 짓습니다. 이 사건으로 아버지 야곱의 축복기도에서 저주를 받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몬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자래하는 기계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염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아멘. 자, 이렇게 하여 저주받은 적이 레위 지파는 있었습니다. 물론 형제들 때문에 레위 지파는 형제 디나 때문에 그들은 이 히위족속 죽임으로 그들은 이 야곱의 아버지 야곱의 기도에서 저주를 받은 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은 기도하기를요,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몬과 레위와 같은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고 하고 있고요, 형제들에게요. 그리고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 분노대로 그리고 그 자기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발목 힘줄을 끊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는 저주를 받았지만 그 후에 레위 지파는 금송아지 사건으로 하나님의 노여움을 풀어드림으로 회개의 열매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금송아지 우상을 제일 싫어하십니다. 레위 지파의 회복은 여기에 헌신한 것입니다. 처자식, 부모, 형제, 친구, 이웃의 금송아지를 칼로 쳐 죽이고 오직 유일신의 신앙으로 회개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그 아들과 그 형제를 쳤으니 오늘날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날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여러분들, 오늘날 우리가 여호와께 우상 때문에 우상을 쳐 죽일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했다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오늘날 너희에게 복이 있으리라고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형제의 우상을 죽이는 것이 복받는 일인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일로 인해 하나님은 레위 지파를 기쁘게 받으시고 처음 익은 열매로 열납하시고 왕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이 왕같은 제사장들이 할 일입니다. 왕같은 제사장들은 이 아름다운 덕을 선전해야 합니다. 이때부터 레위족은 이십오 세부터 제사장의 일을 하며 성소의 십일조로 모든 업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민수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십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아멘.
이후로 태어난 모든 자들의 자손이 바로 하나님 앞에 헌신한 레위인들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것이 되십시오. 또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 레위지파의 여호와를 위한 열심은 훗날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의 헌신의 결과 그와 그 자손들은 영원한 제사장의 직분을 얻게 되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팔 절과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장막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깨뜨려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나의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의 노를 돌이켜서 나의 질투심으로 그들을 진멸하지 않게 하셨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들에게 나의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 언약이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안 같은 제사장이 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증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하라고 합니다. 평화의 언약을 분명히 이런 자손에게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지파 그 후손들은요, 비느하스 덕분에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 싯딤에 머물 때 백성의 족장들과 남자들이 모압의 바알브올 우상을 섬기고 음란한 사건으로 이스라엘 남자들이 하루에 이만 사천 명이 죽고 비느하스로 인해 하나님의 질투가 그친 사건입니다. 이 우상 역시 지도자들이 먼저 유혹되어 음란과 우상을 섬긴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들이므로 금송아지 우상을 버리면 하늘의 양식으로 하나님께서 먹여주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맡기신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로 삼십칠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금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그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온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요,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는 일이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온수가 자기 집안 식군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실까요? 가정마다 종교적인 충돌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마다 이 종교 문제 때문에 여러분들 충돌을 느꼈을 것입니다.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불화하고 또 부모와 딸과 아들들이 불화하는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 일은 한국 가정에서는 어느 가정이나 이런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종교적인 충돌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탄의 싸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사탄은 또 자기 나라와 자기 안국을 만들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역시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서 오늘 천년왕국을 이루시려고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싸움이 가정들마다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편인 사람은 이쪽으로 서라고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편인 사람은 모세 쪽으로 나와서 서라고 한 것입니다. 이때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편에 서서 자기의 처자식과 부모, 형제, 친구와 이웃을 다 찔러 죽임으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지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그 아무것도 끼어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사 절 말씀을 보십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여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아멘. 자, 여기에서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났다는 것은요, 세상에는 이미 사탄의 소리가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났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십팔 장 이 절을 보면은 이 세상은 이미 귀신의 초소가 되어 있었고요, 적그리스도의 짐승의 나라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반역하고 우상 숭배 사건들이 이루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요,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서 그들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우리에게 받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상을 섬기면은요, 하나님의 저주와 분명히 재앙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편에 있는 성도는 헌신해야 합니다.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섬기고 있을 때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 편에 있는 자는 누구냐고 외쳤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시대입니다. 사람들도 성도들도 하나님보다는 세상에 좋은 것들을 숭배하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금송아지 시대에 혼합무상을 섬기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모세는 지금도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십시오. 이 말씀을 들은 우리만이라도 하나님의 편에 섭시다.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처자식과 부모, 형제, 친구와 이웃까지도 아끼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상을 없앴습니다. 금신인 물질 만능의 표인 육육육을 찌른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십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멘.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리라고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각오가 없으면 우리는 주님을 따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상을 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상을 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데는 이유를 달지 마십시오. 우리는 늘 이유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것을 포기할 때만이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레위 지파와 같이 하나님의 뜻에 헌신하여 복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그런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